해당화 향기가 아, 정말 좋아요. 음, 장미랑 향이 비슷하면서도 엄청나게 향이 좋네요. 여기는 열매가 많이 있네요. 이 열매, 열매를 끓여 드시면 이제 고혈압 당뇨에 좋다고 해서 이 열매가 익을 때쯤에 그 바닷가에서 이제 이 해당화가 많이 피어 있잖아요, 원래는. 근데 요거를 열매를 엄청 많이 사람들 따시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조금 오랫동안 장기 복용은 해야 되겠죠. 하지만은 음, 당뇨를 낫겠다는 마음으로 어, 열매를 열심히 따가시는 분들 많이 봤습니다. 근데 저는 어, 요 꽃 봐요. 꽃이 너무 예뻐요. 조화 아닙니다. 실제 해당화 꽃입니다. 열매, 음, 열매, 해당화 꽃. 여기는 봉우리, 봉우리, 봉우리 예쁘죠? 해당화.